굉장히 뭐 무당들도 자기만의 어떤 광고, 자기의 어떤 커리어를 조금 보여주기 위해서 이런 광고도 좀 하고 하는데, 대본 이씨 간다고 하나? 어. 그러니까 이 무당길은 사실 대본이 있는 그런 삶이 아니거든요. 그래도 어떤 내가 이런 길에 온 세월이 있기 때문에 이런 거를 조금 터득을 잘하고, 내가 터득한 거를 잘 빼먹고 최고 꿀맛이에요. 안녕하세요. 음, 먼저 이번 시간에 시청자분들 사연을 담아서 제가 이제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. 어떤 거냐면, 어, 무속인의 길을 가는 데 있어서, 이제 무당의 길을 가는 데 있어서 굉장히 어렵고 힘든데 어떻게 이제 앞으로 살아야 되나요? 뭐 이 부분인데, 사실 뭐 이 부분에 대해서 딱히 뭐 이러거다 저거다 뭐 라기보다 열심히 좀 하는 것밖에 없습니다 라는 뭐 교과서적인 좀 음? 답변을 좀 드릴 수밖에 없는 부분도 사실 없지 않아 있어요. 어, 요즘에 뭐 항간에 뭐 유튜브나 또 뭐 블로그 내지는 뭐 이런 인터넷 방송 및 이런 거에서도 항상 이렇게 나왔듯이 굉장히 뭐 무당들도 자기만의 어떤 광고, 자기의 어떤 커리어를 조금 보여주기 위해서 이런 광고도 좀 하고 하는데, 광고도 하고 뭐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다 좋은데 있어서 너무 뭐라 그럴까, 대본 이씨 간다고 하나? 어. 그러니까 이 무당길은 사실 대본이 있는 그런 삶이 아니거든요. 대본이 없이 그대로 자연스럽게 신과의 소통을 남들에게 알릴 수 있는 공수라고 하죠. 점을 볼 수 있는 자기만의 그런 어, 이런 거를 좀 보여줘야 되는데, 재주를 그러질 않고 대본이씨 외운 대로 읽은 대로 막 어디 인터넷에 나와 있는 대로 다들 머리가 좋다 보니까 그런 걸 외워가지고 하시는지, 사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저는 좀 별로 그렇게 탐탐치 않, 않는다라는 생각을 좀 해요. 왜냐면 이 신점이나 신, 뭐 공수 내지는 뭐 신, 무당 이런 부분은 춤이든 어떤 뭐 말이든 어떤 거든 다 자기가 그 신과의 소통을 통해서 거상할 수 있는 춤을 보여준다든지, 거염한 신령이 와서 어떤 이런 행동을 할 수 있는 부분을 몸짓이나 뭐 눈빛 내지는 이런 걸로 보여주면서 하는 부분이 맞는데, 뜻도 없고 뭐 법도 없고 뭐 어떤 내용인지도 모르고 그냥 뭐 보여지는 대로 따라쟁이처럼 뭐 그렇게 하다 보니까 뭐 간혹 저도 이제 제자들한테 이게 무슨 춤인 줄 아냐, 내지는 뭐 이게 뭔 줄 아냐, 혹은 뭐 이게 어떤 건 줄 아냐라고 물었을 때 제대로 대답하는 제자가 한 명도 없더라고요. 참 그러고 보니까 저도 어떤 신제자, 신자손을 내면서 신부모의 역할도 하고 있고 또 지금도 신제자들이 있습니다. 근데 저는 제자들한테 이런 부분을 항상 알려주려고 하는 편이고 또 알아야 된다고 하는 그런 생각이 좀 강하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좀 신에 대해서는 많이 조금 어필을 하고, 내가 생각하는 신령과 또 너희들이 생각하는 신령 물론 다르겠지만 그래도 어떤 내가 이런 길에 온 세월이 있기 때문에 이런 거를 조금 터득을 잘하고 내가 터득한 거를 잘 빼먹고 또 다른 선생들이 또 잘하는 부분에 어떠한 재주가 있으면 그런 거를 잘 터득해서 너희도 이렇게 좀 해라 라는 부분을 저는 항상 강조하는 편이거든요. 이 신길은요, 어떤 정해진 틀, 어떤 정해진 규칙, 정해놓은 어떤 설법 이런 것들이 없지는 않아요. 있습니다. 각 군마다 그리고 각 고장, 어떤 도당, 그 문화마다 가지각색의 신령을 뜻하는 또 그 주가 되는 신령을 신령에게 예우를 바치는 그러한 부분들이 다 너무나 다른데요. 어느 뭐 전라도 지역에 가면 씻김굿이 있고, 동해안에 가면 뭐 별신굿, 뭐 또 이 인천이나 또 이쪽 서울 쪽 가까운 지역에 오면 또 이북굿을 하는 그런 제자들도 많고, 또 서울 이쪽으로 가면 한양 성내로 가서 이렇게 하다 보면 또 서울에는 또 새남굿을 하는 그런 제자들도 많고 그래요. 그래서 가지각색의 도당에 또 굿, 또 그 마을에 고유적으로 이렇게 했던 어떤 민속적인 그런 굿이 있는데, 이런 굿도 의미적인 것도 좀 부여되는 것도 있고 상징적으로 좀 부여되는 신도 있기 때문에 그러한 거를 잘 알아야 되는데, 요즘에 이렇게 다 뭐 어느 문헌인적인 부분도 있는 그런 또 굿도 있고 문헌적인 거를 좀 어원을 잘 따라서 이렇게 내리는 그런 무속인 분들도 있는데, 간혹 이렇게 뜻도 없고 법도 없고 그냥 이것도 저것도 아니면서 굉장한 신을 모시는 것처럼 뭐 하고, 어, 마치 뭐, 어, 이거를 안 하면은 안 된다 이런 식으로 해서 사람들한테 금전적인 걸 취하고 어, 이런 부분도 좀 없지 않아 좀 있어요. 어, 제자분들 이런 설법 내지는 규칙적인 어떤, 어, 부분에 질서정연한 이런 무당의 선생님을 잘 만나셔서 그런 거를 좀 잘 배우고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 무당이 조금씩 많아지고는 있지만 많아지는 것만큼 어, 조금 어지럽고 어, 이 무당의 자태가 좀 무너질까 염려스러움도 많은데, 하여튼 잘 배우시고 열심히 또 열정적으로 대본이시 하는 무당 아닌 대본 없이 어디 무슨 춤학원 다니고 이거는 나중에 해도 되는 거예요. 애동이 때는 그냥 춤 동작 하나 하나 하나를 해도 또 말 한마디를 해도 그게 다 입에 배고 춤도 다 몸에 배기 때문에 처음부터 잘 배워야 되겠지만 신령의 어떤 춤이나 이런 거 대웅적인 거는 선생님한테 배우면서 자기가 굿판에 나가서 눈치껏 배우면서 하는 게 최고 꿀맛이에요. 그러니까 그렇게 좀 하시고 괜한 돈 쓰고 하면서 어디 다니면서 하지들 마시고 애동스럽게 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아셨죠? 애동은 애동답고 또 프로는 프로답고, 그쵸? 어떤 세월에 익숙해져서 이렇게 자연스럽게 가야지 신령과 소통이 좀 더 빠르고 또 이 신령님하고의 어떤 접신이 잘 되지 않나 이렇게 제가 생각합니다. 아무쪼록 어, 건승하시고 감사합니다.